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 한 절 이렇게 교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서로에게 문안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한번 기지개도 쭉 켜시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근심하지 말라. 근심하지 말라. 예, 우리 서로에게 축복할까요? 근심하지 마십시오. 예, 근심하지 마십시오. 예, 다시 이렇게 대답처럼 이야기하시겠습니까? 나도 그러고 싶습니다. 예, 어쩌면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심하지 말라. 주님의 명령입니다. 이 말씀이 명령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명령인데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나 좀 믿고 근심하지 마라. 예. 근데 어느 순간 예, 근심이 또 어둠처럼 밀려 들어오는 거죠. 다시 환경이 보이고 그 사람이 보이고 되어지고 있는 일들이 크게 보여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 하나님이 작게 보이고 주님이 작게 보이는 거죠. 마치 해가 뜨면 어둠이 물러갑니다. 또 하나, 어둠이 밀려오면 해가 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인 거죠. 예수님께서 대속의 십자가를 앞에 두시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셨던 말씀, 어제 새벽에는 기도에 대한 말씀을 우리 주님께서 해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된다. 내 이름으로 기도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 근심하지 마라. 기도하지. 근심하지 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읽습니다. 제자들에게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이제는 왜 근심하지 말아야 되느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누가 기-, 구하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겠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겠다. 누구를 위해서? 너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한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심을 믿으, 믿으십니까? 마땅히 우리가 기도해야죠. 내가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주께서. 때로는 우리가 기도에 잠을 잘 때가 있습니다. 기도에 힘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쉬지 않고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십니다. 내가 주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다시 보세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뭐냐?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응답하심이 뭐냐? 다시 보십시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그 응답이 뭡니까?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너희에게 또 다른 보혜사를 주실 것이다. 예. 이 보혜사가 누굽니까? 성령이시죠. 성령. 또 다른 보혜사. 근데 여기서 보혜사 성령 할 때에 이 보혜사를, 보혜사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미. 헬퍼, 돕는 자라는 의미도 있고, 카운셀러 이런 의미도 있고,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적어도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는 카운셀러로 되어 있습니다. 카운셀러. 상담자, 이런 이야기죠. 상담자. 너희를 돕는 상담자를 보여주, 보내주실 것이다. 너희들 걱정하지 마라. 내가 삼 년 육 개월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에게 이야기해주고 깨우쳐주고 그 길들을 알려주었던 것처럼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게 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갖가지 어려움이 있고 고민이 있으면 누구에게 조언을 듣습니다. 조언을. 조언을 들으면 그 염려와 근심거리가 풀릴 때가 있죠. 하물며, 하물며 하나님께서 보내신, 주님께서 기도하셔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우리의 상담자, 우리의 문제와 고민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될지를 조언해 주시는 그 성령님의 그 조언을 따른다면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으십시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상담자입니다. 상담자, 조언자, 조언자.
조언을 듣습니다. 그 다음은요, 그 조언대로 해야죠. 조언대로. 상담은 기꺼이 받고 조언을 듣고 그 다음에 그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문제는 그냥 남아있는 겁니다. 조언을 들었다면, 성령님의 조언을 들었다면 그 조언대로 행하십시오. 그 다음 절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인데요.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아멘. 그는 뭐라고요? 진리의 영이라. 그 성령님은 보혜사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입니다. 진리. 진리. 그게 맞는 답이다 이 말이죠. 그 성령 보혜사의 그 조언이 그게 진리입니다. 내가 어떠한 경험치를 갖고 있든, 내가 어떠한 지식을 갖고 있든, 세상이 무엇라고 말하든, 여러분, 그 모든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조언이 진리입니다. 진리. 진실과 진리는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사람 참 진실해. 됨됨이해야 되는 겁니다. 됨됨이. 참 그 사람 참 진실해. 됨됨이에 대한 겁니다. 근데 진리는 그게 딱 답이라는 거죠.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열쇠는 그것밖에 없다는 거죠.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다면 그대로 행하십시오. 지금 일들이 잘 되어지고 있습니까? 하지만 내게, 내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감동하시면 이 다음은 이것이 열쇠입니다. 카운셀러, 보혜사. 아무 걱정하지 마라. 더 이상 근심하지 마라. 너희가 기도하고 주께서 기도하시고 그 하나님의 응답하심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에 대하여 조언해 주시는 겁니다. 상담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 상담은 언제 이루어집니까? 기도할 때요. 기도할 때. 내가 기도할 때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으면 그대로 행하십시오. 아멘. 그 성령의 감동하심이, 성령의 조언하심이 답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 바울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성령이 막으실 때 그것을 중단합니다. 다른 일도 아니고 하나님께 부여받은 거룩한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전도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이제는 아시아에서는 그만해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주어지는 사명도 헌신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만이 뭡니까? 내 생각대로 하는 거죠. 내 생각, 내 경험대로 하는 거죠. 성령의 조언을, 성령님께서 내게 감동하심을 진리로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내가 여전히 진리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알고 있는 성경, 내가 알고 있는 성경의 해석, 내 지식, 나의 권위, 이런 것들이 지금 앞에 있는 문제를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 풀려고 하지 않는 거죠. 이게 진리인데, 성령의 감동하심이 진리인데 이 진리를 무시하는 거죠. 여러분, 성령이 진리의 영이십니다. 따라합시다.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다. 아멘이십니까? 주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는 근심하지 마라. 무엇이 답인지 무엇이 진리인지 걱정하지 마라. 그런 문제들이 벌어질 때에 너희들이 기도하면 보혜사 성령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에게 조언해 주신다. 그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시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만 순종해라. 그러면 그 문제가 풀리고 열려진다. 아멘. 풀리고 열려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진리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내게 힘들고 어려운 것이 내게 편하여지도록 열려지는 것이 진리의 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이 어려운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진리의 영이십니다. 다시 한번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자, 십팔 절 말씀 더 읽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멘. 내가 너희를 그리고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반드시 돌아온다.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십팔 절 십구 절 내용은 뭐냐면, 왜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느냐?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느냐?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다시 너희에게 온다. 내가 다시 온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상태로 다시 살아나셔서 오실 것을 말씀하는 거죠. 죽음이 끝이 아니다. 십자가가 끝이 아니다. 부활이 있다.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돌아온다. 그러니 근심하지 마라. 내가 붙잡히고 끌려가고 고난받고 죽임당하는 거 근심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너에게 돌아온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너희에게 오리라. 자, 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조금 있으면 너희는 나를 보리니 살아있고 너희도 내가 살아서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여러분, 이 세상이 끝이 아닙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아멘. 죽음이 끝이 아닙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돌아오시겠다고. 내가 고아처럼 너희들 버려두지 않는다. 여러분, 이 동일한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다시 근심을 떨쳐내게 하고 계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갖가지의 근심거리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느냐? 주님께서 하나하나 말씀하시는, 조목조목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이 말씀들이 내게 들어올 때에, 이것이 믿음이 되어질 때에 진리의 성령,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진리로 이끌어 가시고, 그러면 무엇이 염려입니까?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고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찾아오시겠다. 너희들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는다. 사망권세 이기신 주님이 다시 오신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현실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이 가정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때로는 교회에서, 때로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육체의 질병에서 어려, 어려움이 계십니까?
여러분, 오늘도 기도할 때 진리의 성령님께서 행할 일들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고 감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진리대로 행할 수 있는 그 열쇠로 풀 수 있는 그 믿음 또한 허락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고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뜨겁게 감사가 되어지는 오늘 이 새벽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계속 근심하지 말라고, 근심하지 말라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또 다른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게 될 것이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주님, 주님, 내게 어려움과 근심이 있다면 진리의 열쇠로 풀게 해주십시오. 성령이여 감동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근심하는 나에게 진리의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깨우쳐 주시옵소서. 진리로 풀게 해주십시오. 내 교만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치로 열쇠를 잃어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오직 성령의 조언하심을 받게 해달라고. 그리고 부활의 주님 내게 다시 오시고 고아처럼 버려두시 두지 아니하신다는 이 말씀이 내게 다시 확증이 되고 믿음이 되어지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